Oh. Let's see. Oh. <laughs> I can't do it. No, Mom, I mean, are you gonna do something in the video?
오늘은 strawberry랑 wild strawberry 잼이에요.
Bicycle.
Good.
There you go.
Awesome.
There you go.
Yay! 오늘 후달거리는 다리를 붙들고 운동을 하러 갔다 왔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더 아플 것 같아서 어쨌든 가서 그냥 러닝머신에서 걷고만 왔어요. 내일 또 운동을 하러 갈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뭔가를 먹어주지 않으면 계속 군것질을 할 것 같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먹어줄 거예요. 이거는 트레이더조에서 사온 해치 칠리 mac and cheese라는 겁니다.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제가 궁금해서 사왔어요. 5분에서 6분, 5분 정도 조리를 하면 된다고 하니까 해봅시다. 약간 맛있는 비주얼이에요. 맛있는데 트레이더조에 이거 말고 빨간색 컨테이너 냉동 박스 있거든요. 4 치즈 mac and cheese인가? 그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맛이 없진 않는데 그것보다는 약간 싱거운 것 같아요. 그리고 칠리 맛 나고.
오늘은 요거 크리스마스 카드를 적어야 합니다. <laughs> 제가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낸 지는 좀 됐는데 1년에 한 번 좀 잘 연락을 하지 못했던 친구나 아무래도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사를 하면서 연락을 잘 못하게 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에게 편지를 거의 매년 적고 있어요. 그래서 리스트가 있는데 오늘은 한국에 보낼 편지들을 내일까지 보내야 거의 크리스마스 전 넉넉하게 잡아서 갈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오늘 한국에 보낼 편지를 빨리 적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트레이더조에서 장을 봐오면서 요거를 한번 시식 코너에서 맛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왔어요. 오늘 저녁은 요거랑 어저께 먹고 남은 오뎅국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I didn't have time to cook.
That's fine.